이 집이 중요한 의미가 그 동양에서는 주역, 서양에서도 이제 물리학자들은 양자역학 하는 사람들은 주역을 세계의 최고의 서적이라 그러는데, 그게 우주 자연의 변화든 인간사의 변화의 가장 큰 원리를 적어놓은 책인데, 이 집에 그 주역 책에 그 이미지를 넣어놨는 겁니다. 예를 들면 마루는 이제 양이고 방은 음인 거죠. 그러니까 정적으로 해놓은 거고, 그걸 합하면 이제 태극이라. 그 다음 이 기둥이 다섯 개는 그러니까 인이 애지신, 어질고 의롭고 예의 바르고 지혜롭고 믿음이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라는 메시지를 전하는 겁니다. 그 다음 이제 이 석가래가 육십네 개, 인간 만사도 그렇고 이 우주 자연의 변화가 가지수가 육십네 개다는. 그러니까 이걸 이제 인간사에서 우리가 본성이 태극 것처럼, 그러니까 그 본성대로 살고, 그러니까 그 본성을 중요, 그 본성은 이 자연과 우주하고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성대로 살아라. 그러고 적선하라는 그런 메시지가 전하고, 그게 인간사에서 어질고 의롭고 예의 바르고 지혜롭고 믿음이 있는 그런 사람이 되라는 메시지. 우리가 저, 밑, 저 밑에 모미못도 태극 문양을 했기 때문에 그 천지를 모르고 날뛰지 마라. 그러면은 재앙이 온다. 이게 이제 우리 어릴 때도 이제 그 수시로 이야기를 했는데, 요즘은 이제 <laughs> 그런 이야기를 하면은 태극기를 이해를 하는 사람이 부족해요. 요즘 이제 국민학생도 태극기의 의미를 이제 가르치기, 우리나라에서 가르치기 시작했는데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각도에서 이건 꼭 옳고만 그런 게 아니고 어느 전통 마을을 가더라도 과거에 짓는 건 이 자연이, 이 집이 저 처마, 처마무실 이 집하고 처마무실하고 이 충돌이 안 되는 겁니다. 담도 보기 싫게 적당한 각도, 이게 컴퓨터보다도 더 정확합니다. 그리고 저 밑에 가면은 요즘 컴퓨터로 캐드로 디자인해 가지고 새로 복원했는 건물들이 이게 컴퓨터도 또 못 따라가는 게 옛날에는 그 감각으로 붓으로 해서 지은 집들입니다. 이거는 꼭 옺골만 그런 게 아니에요. 전통 마을은 어디든지 그렇고 이, 이 집하고 저 집하고 충돌이 안, 담도 그 수준 정도. 요즘 짓는 집들은 똑바로 짓고 똑바로 하기 때문에 이 자연을 극하는 거죠. 그러니까 상생을 자연하고 우주하고 이렇게 더불어 살아가는 개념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어느 마을이든지 거기 현풍 마을도 밑에서 보면은 앞집이 뒷집을 간당간당하게 여러 높이가 짓는 거죠. 그러니까 앞집이 뒷집을 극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뒷집이 보일랑 말랑 하는 거죠. 그리고 요즘 짓는 집은 앞에 큰 집을 지어버리기 때문에 뒷집이 다 죽어요. 그게 적선이 아니다. 선하지 않다. 그러니까 집을 짓더라도 그 뒷집을 예의를 지켜서 짓고 그거를 배워서 사람한테도 배려를 하라라는 메시지, 우리 민족은 어느 마을에든 그 메시지가 담아 있습니다. 음. 그리고 자연에는 이 다섯 오행이 목, 화, 토, 금, 수, 그거를 사람한테 적용했을 땐 인, 이, 애, 지, 신.